사가려고 그러고 나가보겠습니다. 이 따뜻한 여름 <laughs> 플란트 쇼핑을 하러 Homebase에 왔습니다. 쇼핑은 여기서 처음 해보는데 과연 가격대나 퀄리티가 어느 정도인지 함께 공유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외 꽃들도 있네요. 야외에 심는. 자, 샵에 들어갑니다. 와, 바로 플란트들이 있어요. 괜찮은데요? 상태가 괜찮아요. 보기 전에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매장 분위기 한번 보시고. 우와, 나쁘지 않아요. 그쵸? 오, 종류도 많고. 종류도 많고. 저 코코넛, 이게 코코넛인가? 이거 있잖아요. 오, 너무 예쁘다. 이거는, 와, 엄청 탐나네요. 20파운드. 이거 너무 예쁘다. 이 탐나는 거를 가져갈까요? 그리고 드라세나 마지나타. 드라세나 마지나타는 70파운드. 꽤 커요. 5대나 있고, 키는 저보다 크고 한 2m 거의 되는 것 같아요. 2m. 비쌀만 하죠. 여기 너무 궁금한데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 켄티아 팜도 저기 보이는데 가격이 너무 궁금해서 쑤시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켄티아 팜. 이렇게 foliage 잎사귀 콜렉션 뭐 이거 너무 너무 성의 없죠. Homebase가 화원이 아니에요. 가격 궁금한데 가격을 볼 수가 없네요. 금전수도 이렇게 큰데 15파운드. 아, 상태 괜찮네요. 처음 와봤는데. 아, 몬스테라도 25파운드. 어디 아프리카 정글에 온 것 같아. 아, 얘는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너무 탐나요. 얘를 사려고 온 건 아닌데. 너무 예뻐. 자, 해먼목 드라세나, 데레만시스라고 하네요. 드라세나.
그리고 얘도 드라세나 친구. 몬스테라 아닌데 몬스테라. <laughs> 어이없지만 <laughs> 이런 실수가 있습니다. 얘는 실수가 아니라 자기네들은 화원 아니다 이거죠. 나한테 뭐 별거 많이 기대하지 마. 너네가 알아서 사가. 약간 그런 개념이에요. 오, 이 몬스테라는 꼴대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22파운드밖에 안 해요. 이렇게 대도 있고 키도 꽤 큰데. Homebase 괜찮네. 피쿠스 벤자미나. 벤자민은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22파운드. 그리고 드라세나 마지나타도 보이네요. 25파운드. 보이시나요? 25파운드로 중간 정도 크기예요. 다육이들. 다육아 4.5. 다육이 귀엽죠? 얘는 제가 없는 건데 좀 징그럽게 생긴 것 같아요. 초란 아이비는 5파운드인데 상태가 메롱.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피스릴리. 스파티필름은 중간 정도 크기 15파운드. 중간 정도라기 하기엔 좀 거의 중대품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 칼라데아는 잎을 보면 그냥 손이 가요, 저절로. 하지만 속지 말아야 할 것은 정말 다른 식물들 한 10배 정도는 정성을 들여야 한다는 것. 하나에다가 쏟을 정성을 차라리 10개에다 쏟고 싶습니다. 이거는 포토스, 스킨답서스 27파운드. 볼 때 한 1m, 1.2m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싱그럽게 있습니다. 또 칼라데아가 저를 유혹하네요. 칼라데아 믹스, 네, 칼라데아랍니다. 칼라데아가 되게 싱싱하고 좋네요. 건강하고. 아레카팜은 제 집에 있는 거하고 비슷한 크기인데 35파운드. 산세베리아. 물 많이 줬나봐요. 얘 새순 너무 귀엽네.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20.
저는 snake plant는 별로 제 취향이 아니에요. 너무 뾰족해서 선인장도 그렇고 저는 좀 둥글둥글하고 귀엽고 고무나무들 그런 것들을 좋아해요. Money tree. 얘가 한국의 이름이 뭐죠? Money tree. Money tree. 귀엽네요. 꽃들. 저는 꽃보다는 잎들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꽃은 가끔 둡니다. 장미가 4파운드 정도 하네요. 이 파인애플 plant. 진짜 파인애플 달려있어요. 한국에도 이런 거 있나요? 파인애플 13파운드. 몬스테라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몬스테라. 중간 정도의 크기. 중간 정도의 크기로 자, 17파운드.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2만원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중간 정도 되는 드라세나 마지나타 17파운드 마찬가지. 저 뒤에 칼라데아도 있고 셰플레라도 있고, 근데 거기까지는 손이 안 닿네요. 피스릴리. 저는 이거를 사고 싶은 거예요. fern을 좋아하는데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걸 다 너무 힘들다고 해서 봐봐요. 이렇게 좀만 습도나 물이 안 맞으면 마른다고 해서 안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잘 키우고 계신가요? 갖고 싶지만 너는 좀 나중에 가져올게. 자, 이거 조금 초라하네요. 16파운드. 꽤 가벼워요. 다른 애들에 비해서 물을 별로 안 줬나 봅니다. 영국에는 보통 팔 때 화분들을 nursery pot에, 근데 nursery pot을 화분을 사고 그리고 outer pot을 이렇게 겉 화분을 사요. 근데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거는 쓸데없이 비싸요. 2배. 저는 그래서 따로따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얘는 뭐 이렇게 귀여워. Citrus, 오렌지. 자라진 않겠지만 재미로 키우는 거죠, 이런 건. 우와, 고무나무인데, 응? 수채화 고무나무인데 너무 예쁘네요. 버건디 색깔 살짝 돌면서 가격도 안 비싸요. 14파운드면 정말 괜찮아요. 크기는 한 80cm 되는 것 같고. 저 spider plant 엄청 많이 번식하고 있는데 2.5. 오, discount 땡처리 중입니다. 땡처리지만 우리 집에는 공짜로 번식을, 무한 번식을 하고 있다는 거.
엄청 큰 다육이에요. 6파운드. 다육이는 좀 작은 게 예쁘지 않나요? 다육이는 작은 게 예쁜 것 같아요. 너무 크면 부담스러워. 작은 맛에 키우는 다육이. 작은 snake plant. 잎이 조금 상해 있는데 좀 초라한 페페로미아 7.5파운드. 얘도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 palm tree도 예쁘네요. 근데 이거는 저는 이 화분은 필요 없는데 25파운드 이렇게 세트로 팔고 있어요. 너는 패스. 그 다음에 몬스테라 아단소니아. <laughs> 어쩜 좋죠. 11파운드. 갖고 싶긴 한데 매력적이지 않아요. 상태가 지금 너는. 난들도 많아요. 난도 9파운드 정도면 사는데 난도 키우기 어렵죠. 왜냐면 물을 안 줘야 되는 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물을 안 주는 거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기다려주는 거에 자신이 있습니다. fern 큰 거가 있어요. 이거 봐요. 화원인데도 이렇게 상태가 안 좋으면 우리 집에 오면 어떻겠어요. 13파운드. 그래서 너무너무 키우고 싶지만 조금 더 실력을 쌓은 후에 가져오려고 합니다. 자, 큰 행운목. 우리 집에 있는 애랑 비슷하죠. 30파운드. 꽤 큰 건데 싸죠. 무게중심이 너무 많이 쏠려 있어요. 가슴 정도까지 올라오는 아이비. 어두운 데도 잘 있어주고 또 hanging plant가 필요하기도 한데 일단은 오늘의 목적은 아이비가 아니라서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아이비들을 밟으면 안 되니까 불쌍해. 막 밟히고 있어. 좀 치워주고. 유카 plant네요. 유카. 완전 baby 유카예요. 오, 유카. 우리 집에 정말 큰 형님이 있단다. 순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응? 영양 폭발 중인가 봅니다. 저는 오늘 이 ficus를 사러 왔어요. Fiddle leaf fig. 반값 세일. 22였는데 11파운드, 15,000원 정도. 나쁘지 않죠. 하나 살 거예요. <laughs> 상태 별로 안 좋아도. 꽤 먼 길 왔거든요. 거의 1시간 걸려서 왔기 때문에. Dieffenbachia 얘는 잎이 비현실적이에요. 너무 조화스럽다고 할까? 키우기 쉽다고는 하는데 전 너무 조화스러운 거는 또 부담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셰프레라, 아, 얘는 너무 비싸다. 7파운드. 저 요만한 거보다 큰 거 리들에서 2.5에 샀었거든요. 야, 너는 계속 보이니. Hanging pot에 딱 돼 있고 13파운드. 이런 거 하나 위에 걸려있으면 열대 우림에 와 있는 것 같잖아요. 오, 얘도 예쁘네. Fern. 제가 하나 bird nest fern 하나 죽였었거든요. 13. 7파운드면 살 의향 있어요. Fern들이 관리를 잘했네요. 자, 작은 알로에 파운드. 그리고 얘는 좀 상태 좋은 페페로미아 7.5. 선인장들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귀여운 아스파라거스네. 아스파라거스 1파운드. 선인장 동글동글, 얘는 뾰족뾰족하잖아. 귀엽죠? 페페로미아. 식물이 꽤 많아요. Homebase는 식물 사러 처음 와봤는데. <laughs> 파 한 단 파 한 단에 6파운드. <laughs> 가끔 이렇게 죽은 애들도, 얘는 죽었잖아요, 말라서. 죽은 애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왔는데 상태가 안 좋아. 그러면 매니저 좀 보자고 해서 이거 너무 상태 안 좋은데 갖고 싶으니까 조금 깎아줘. 그러면 깎아줘요. 그렇게 저는 많이 깎아서 산답니다. 오, Blue Star Fern. 색이 아주 매력이 있죠. 칼라데아가 또 있습니다. 칼라데아 18파운드에 다 팔고 있는데 나를 유혹하지 말거라. 부들부들한 잎. 얘는 진짜 솜털 같아요. 특히 여기가 완전히 무슨 이불. 칼라데아 orbifolia 또 이쪽에 있네요. Orbifolia도 있고, 저는 이쪽에서 얘를 한번 더 어떤 게 건강한지 고르러 왔어요. 이 중에서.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정원에는 별로 꽃을 정원까지는 관리하고 있지 않아요. 현재는 indoor plant만 점차적으로 외부까지 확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국화들 7파운드. 간단하게 훑어드릴게요. 아웃도어는 분위기가 어떤가. 자, 이런 풍성한 애들 12파운드 정도밖에 안 하죠. 이것도 색깔이 너무 신비로운데 cordyline 24파운드 정도 하죠. 이런 문 앞에 이런 꽃들이 있으면 너무 행복한 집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65파운드 큰 나무.
펜지. 귀여워. 새끼손가락만 해요. 자, 지금 열심히 물을 직원들이 주고 있습니다. Outdoor plant들은 외부의 바람과 햇빛에 노출되어 있어서 릴리 12파운드. 그리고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행복해요. 한 25도? 25도쯤 되는 따뜻한 여름 날씨입니다. 이런 hanging plant들이 바스켓이 항상 문 앞에 많이 걸려있죠, 영국은. 큰 olive tree, 탐스러운 olive tree가 얼마인지는 볼 수가 없지만 몇백 파운드 할 것 같아요. 이야, 얘는 <laughs> 진짜 굵네요. 넌 얼마니? 그래서 how much? 야, 145파운드, 20만 원 정도. 꽤 큰데 괜찮아요. 저 정도면은 가능성이 있는 가격이죠. 신비로운 잎 빛깔. 좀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Outdoor plant들.
Yeah, I've made a bit of space there for you. Gonna go for tea now.
작은 올리브나무도 저기 보이네요. 이렇게 찍으면서 말하고 다니면 이상할 것 같죠? 자, 올리브 55파운드. 이상하지 않은 게 영국 사람들은 그렇게 주구장창 화상 채팅을 하고 다닙니다. 소리내서 스피커폰으로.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난리 나죠. 그러면. 근데 영국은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미친 사람처럼 말을 하고 다녀도 괜찮은 게 통화하고 있나 보다. <laughs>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이제 indoor로 들어가서 제가 살 거 율마. 오, 그림 너무 예쁘다. 싱그러워라. 제가 살려던 plant를 사고 구매해서 나가겠습니다. 짜잔, 드디어 샀습니다. 귀여워. 갖고 싶었던 고무나무예요. 원래 22파운드였는데 11파운드에 반값 세일. 뿌리도 확인했는데 뿌리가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관리를 잘 하는 샵인 것 같아요. 여기 직원은. 그리고 무엇보다도 새 잎을 봐야 되거든요. 새 잎이 다른 화분들보다 얘는 좀 싱싱했어서 상태가 베스트는 아니에요. 하지만 반값인 이유로 이렇게 사러 왔습니다. 자, 집에 가서 잘 커보자.
멋있게 오늘 plant area 집으로 가자. Homebase 감사하게 잎도 체크해주고 뿌리도 체크해주고. 자, 말끔하게 잎을 닦아주고 뿌리 체크.